가처분 신청의 법적 근거는 무엇인가요? 가처분 신청은 민사집행법 제300조 이하에서 규정하고 있으며 본안판결 전 권리보전을 위해 법원이 긴급히 명하는 임시처분입니다. 채권자가 금전채권이 아닌 권리를 보전하거나 현상 변경으로 인한 회복 곤란한 손해를 방지하려 할 때 활용됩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청구권 존재와 보전 필요성, 긴급성을 소명해야 하며 이를 위해 계약서, 거래 내역, 침해 정황, 손해 발생 가능성을 입증할 자료가 필수입니다. 법원은 제출 자료와 상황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인용 여부를 결정하므로 서류 불충분이나 논리 결함은 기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략상 본안 소송과 병행해 권리관계를 확정하는 것이 안전하며 보증금 납부 의무와 인용 후 집행 절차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상대방의 반소, 항고 가능성까지 예측하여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므로 초기에 사건 구조를 명확히 분석하고 입증 자료를 체계적으로 구성하는 것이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입니다.